운동 가기 전에 오늘의 머슬한입 어때? 오늘은 근육 회복뿐만 아니라 근성장을 더 효과적으로 하게 도와주는 음식 10가지를 소개해볼까 해. 실제 운동만큼이나 중요한 게 먹는 거라고 하잖아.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음식을 잘 섭취해주지 않으면 단순히 근육의 미세 손상만 일으키고 근성장 없이 단순 회복만 하게 될 거야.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 운동 직후에 섭취해서 근육 손상을 빠르게 회복시키면서 근비대 및 근성장까지 도움을 주는 최고의 음식 10가지를 알려주도록 할게. 그럼 얼른 확인하러 가장 먼저 운동 후 손상된 근육에서 단백질 합성이 활발히 일어나게 하려면 당연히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줘야겠지.
바로 가자.
단백질이 분해가 되면 아미노산이 되는데 이게 우리 근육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걸 근육 속으로 빠르게 공급이 되게 해야 손상된 근육에서 단백질 합성이 일어나 근성장을 도울 수 있고, 아미노산 부족으로 인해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근육을 분해해서 근육 회복에 사용되는 상황을 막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일반인의 입장에서 최소 20g 이상의 단백질을 90분 내에 섭취해주면 좋다고 해. 특히 공복 상태로 운동을 수행했다면 나중보다는 바로 직후에 섭취해주는 게 단백질 분해도를 줄이며 동시에 단백질 합성을 증가시키는 데 효과적인 거고. 그럼 운동 직후에 빠르게 흡수하는 단백질 식품은 뭘까? 예상하고 있겠지만 바로 웨이 프로틴을 섭취해주는 거야. 이미 곱게 갈아져 있는 상태라 섭취 후 소화 및 흡수가 빨리 돼서 근육으로 아미노산 공급을 빨리 해줄 수 있고 결국 근육 회복과 성장에 도움이 되는 거지. 어쨌든 이 연구 논문에 따르면 웨이 프로틴은 새로운 근섬유가 합성될 수 있도록 자극을 한다고 하네. 특히 웨이 프로틴에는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근성장에 정말 중요한 요소라고 하더라고. 물론 카제인 보충제도 있지만 이건 흡수가 느린 편이라고 해. 그래서 운동 전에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했을 때 먹어주면 운동 후 장기간 동안 흡수가 돼서 지속적으로 단백질 합성에 필요한 아미노산을 공급해줄 뿐만 아니라 포만감도 오래 지속돼서 체중 감소에도 웨이 프로틴보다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 논문에 따르면 운동 후 카제인 단백질, 웨이 단백질, 그리고 플라시보를 보충하게 한 세 그룹을 연구했을 때 카제인을 섭취한 그룹이 웨이 단백질을 보충한 그룹보다 2배 이상의 근성장을 일으켰고 심지어 2배 이상의 지방 감소도 있었다고 해. 이제 두 번째로 섭취하면 좋은 음식은 바로 계란이야. 여기에는 웨이 프로틴처럼 근성장에 매우 중요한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계란 하나에 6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서 운동 후 최소 섭취 단백질인 20g을 위해 3, 4개 정도만 먹어주면 된대. 당연히 계란을 삶아두면 운동 후 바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고. 다음 세 번째로 좋은 음식은 연어라고 해. 연어 100g에는 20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서 우리가 흔히 먹는 닭가슴살과 크게 차이가 없고 심지어 오메가-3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 많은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감소, 남성 호르몬 증가, 근육의 단백질 분해도 감소, 근육 단백질 합성도 증가, 그리고 영양소 분해 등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네. 물론 닭, 소, 돼지고기뿐만 아니라 비건 푸드인 콩이나 두부 등의 단백질도 좋은 음식이고. 아무튼 이제 단백질 말고 중요한 탄수화물 음식에 대해서도 알아볼까? 운동 후 탄수화물 섭취는 근육의 단백질 분해를 감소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한대. 우리 우리가 이를 섭취하면 포도당이 많이 생성될 거고, 그럼 글리코겐으로 바꾸기 위해 인슐린이란 호르몬이 분비되는 건 대부분 알고 있지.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부분은 인슐린이 단백질 분해를 억제시킨다는 거야. 그럼 운동 후에 얼마나 먹으면 좋을까? 이 논문에 따르면 100%의 탄수화물을 섭취했을 때 단백질 분해를 억제하기에 충분한 양이었다고 하더라고. 그런데 사실 단백질 또한 인슐린 분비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운동 후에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했다면 추가적인 탄수화물 섭취로 인한 단백질 분해 억제에는 영향이 거의 없다고 해. 그럼에도 섭취해줘야 하는 이유는 벌크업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더 많은 칼로리를 섭취하게 도와주면서 체내 산소 및 영양소 공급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이 연구 결과처럼 운동 직후 섭취가 근육에서 사용되는 글리코겐을 매우 빠르게 재충전해주는데 이게 다른 시간대에 섭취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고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 빠른 글리코겐 충전은 근력을 더 빨리 회복시키면서 에너지를 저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음날 운동에서도 더 나은 수행 능력을 이끌어낼 수 있는 거지. 뭐 다음날 운동 포기할 사람은 안 먹어.
뭐 다음날 운동 포기할 사람은
아무튼 빠른 근육 회복과 글리코겐 충전을 위해 어떤 음식을 섭취하면 좋을까? 첫 번째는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됐고 그래서 실제 많은 분들이 구매해서 먹고 있는 타트체리 주스라고 해. 여기에는 많은 탄수화물이 포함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운동 후 섭취했을 때 근육이 회복하는 동안 단백질 분해도 감소 및 근육통 완화에도 도움을 준다는 많은 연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 다음은 수박 주스를 마셔주면 좋다고 해. 농업 및 식품화학 저널 연구에서는 여러 운동 선수들에게 웨이트 후 500ml의 수박 주스를 마시게 했더니 근육통 완화 및 24시간 내 심박수 안정화를 평소보다 빠르게 이끌어냈다고 하더라고. 심지어 수박에는 L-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는데 이 물질은 혈류 흐름을 원활하게 도와 아미노산 등 영양소가 우리 근육으로 빠르게 공급될 수 있도록 도와준대. 그리고 동시에 젖산과 같이 운동 후 생긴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 어쨌든 타트체리나 수박 주스에는 운동 후 회복뿐만 아니라 탄수화물 공급에도 좋다는 거지. 다음은 흡수가 천천히 됨으로써 장기적인 영양 공급과 함께 많은 섬유질을 가지고 있는 오트밀이야. 오트밀이 정말 좋은 이유는 100g에 66g 탄수화물 그리고 17g의 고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런 거지. 단 오트밀만 섭취해서 단백질을 섭취하기에는 좋은 고품질 식품이 아니라는 점을 알았으면 해. 아무튼 이 정도의 탄수화물 밀도는 타트체리나 수박 주스에 비하면 말도 안 될 정도로 좋은 수준이라고 하더라고. 다음으로 좋은 음식은 바로 바나나야. 이건 질리도록 많이 들어봤겠지만 왜 좋은지에 대해 알고 먹으면 억지로라도 더 맛있게 먹지 않을까 싶어. 먼저 바나나에는 정말 우수한 전해질들이 들어있대. 예를 들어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염소와 같은 거지. 이런 전해질들은 우리가 운동을 하면 땀으로 배출되기도 하지만 근육 수축 활동으로도 소실된다고 해. 아무튼 전해질은 우리의 신체 기능을 더욱 향상시켜준다는데 대표적으로 근육 회복과 운동 시 제대로 수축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라고 하더라고. 그나저나 전해질이 하나라도 부족하게 되면 제대로 된 수축을 못하게 될 뿐만 아니라 근육 경련도 일어난다고 하네. 그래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 특히 운동 후 땀을 많이 흘렸을 때는 물과 함께 충분한 전해질을 섭취해줘야 한대. 그래서 바나나를 섭취해주면 좋은 거고, 보통 우리가 먹는 바나나 하나에는 마그네슘 하루 권장량의 8% 그리고 칼륨의 10%가 들어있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빠르게 흡수되는 단순 탄수화물 28g이 포함되어 있대.
이제 마지막으로 섭취해줘야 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물이야. 운동 후 탈수가 된 상태가 지속되면 근비대가 잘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근성장에도 방해가 된다고 하네. 이는 근육 단백질 합성률을 감소시키고 분해율을 더 증가시키기 때문이야. 이 논문에서는 운동 후 5%만 탈수가 된 상태라도 눈에 띄는 남성 호르몬 수치 감소, 코르티솔 및 노르에피네프린의 분비를 증가시켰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오늘도 운동 후에 더 나은 근육 회복과 근성장에 도움을 주는 최고의 음식들을 소개해봤어. 프로 선수도 아닌데 굳이 하나부터 10까지 다 챙겨 먹을 필요는 없지만 조금이라도 건강하게 효율적으로 근육을 만들고 싶은 분들은 금전적으로 여유가 되는 선에서 잘 챙겨 먹어보면 어떨까? 아무튼 오늘 소개된 모든 식품들을 미리 찾아서 아래 설명글이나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 잡숴보고 싶은 형님들은 한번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오늘의 머슬한입은 여기까지야. 다들 오늘도 조심하고 뜨끈하도록 해.